그 4.6절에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그 지름 가속도에 대해서 한마디만 더 하고 갈게요. 거기 책에 79쪽에 한 중간쯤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요식이 바로 이제 식 4.28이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식 4.28에 음의 부호를 붙인 것은 구심 가속도 방향이 원의 중심을 향하고 원의 중심에서 항상 밖을 향하는 지름 단위 벡터와 반대임을 나타낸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름 이제 방향은 바깥쪽 방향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이제 번역할 때 지름 가속도라 그랬잖아요. 번역할 때 지름 가속도라 그랬는데 요 radial이란 게 뭐죠? Radial이란 게 원래 이게 radius잖아요. 그죠? Radius 하면 이건 반지름이잖아요. 그죠? 지름은 뭐죠? 지름은 diameter라고 또 말이 많이 다르죠? Diameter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radial acceleration 하면은 이 사람들은 말 그대로 반지름 가속도가 되는데, 우리는 이걸 다 번역하려다 보니까는 radial acceleration 하면 이걸 반지름 가속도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좀 그렇죠? 그래서 그냥 번역할 때는 지름 가속도로 한 것 같아요. 근데 원어 자체는 반지름 가속도예요. 그죠? 반지름 가속도고 반지름이 증가하는 방향이니까 이 이제 원이 있으면 원의 반지름이 증가하는 방향이니까 이 이제 여기 원의 이제 요 중심 방향이 아니라 중심의 그 반대 방향이 바로 이제 AR 방향이 돼야 되고, 그리고 그쪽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를 갖다 쓸 때 이제 R 이렇게 쓰고, 단위 벡터 의미할 때 이제 이렇게 모자를 씌우거든요. 이렇게 모자를 씌우고 이제 말 그대로 모자기 때문에 hat이라 그래요. Hat. 그래서 R hat 하면은 아, R 방향의 단위 벡터구나 이런 거죠. 그래서 이 R 방향의 단위 벡터라는 건 뭐냐면 반지름이 증가하는 방향이죠. 그래서 바깥쪽을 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되죠. 이게 이제 R 방향의 단위 벡터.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점이다 그러면 이 점에서는 이렇게 나가는 게 R 방향의 단위 벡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번역할 때 부터도 이게 지름 가속도 하면 이제 이게 지름이 증가하는 방향이 뭐지? 라고 좀 이제 약간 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반지름 가속도하고 반지름이 증가하는 방향은 확실하잖아요. 이건 바깥쪽 방향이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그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 방향이 바로 요 이제 이 지름 가속도의 방향이다. 이렇게 돼야죠. 이렇게 해야 이제 하다 보니까는 그러면 이제 바깥쪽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R은 바깥쪽으로 나가고, 그래서 AC 방향은 중심으로 향하니까 AC 방향은 당연히 이제 이 방향이 되고, 이 방향이 이제 구심 가속도의 방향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지름 가속도의 방향은 이제 바깥쪽으로 나가는, 쪽 나가는 방향이 지름 가속도의 방향이 돼야 되는데, 이 책에서는 하여튼 뭐 책 쓰다가 무슨 뭐 실수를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혼란스럽게 그렇게 이제 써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정도까지 하고, 그래서 그 책에서 하여튼 요 AR을 갖다 중심으로 한 거, 이거는 썩 좋은 생각이 아니고, 예, 바깥쪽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AC는 안쪽이고 AR은 바깥쪽이고, 그래서 크기는 이제 전부 R분의 V제곱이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서로 방향이 반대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붙여줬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요 AR이 길이를 보면 요 원에서 AR의 길이를 보면은 좀 크죠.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서는 AR이 작죠. 왜 그럴까요? 이제 AR은 R분의 1에 비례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예를 들어서 요 점에서는 뭐냐면 요 점에 접하는 원은 이렇게 큰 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반지름이 긴 원이에요. 그래서 반지름이 길어지니까 어떻게 되죠? 가속도가 작아지죠. 그래서 여기서는 반지름이 이제 눈에 보이죠. 요만큼이 반지름이라서 이제 AR이 반지름이 작으니까 이제 저기 같은 속도라고 했을 때 이제 가속도가 커지는 것이고, 여기는 반지름이 크니까 그러니까 이제 같은 속도일 때 이 반지름이 크니까는 이제 그 가속도 크기가 작아지죠. 작아지니까는 여기를 짧은 화살표로 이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4.6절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목이 이제 상대 속도와 상대 가속도 이렇게 되죠. 그래서 거기 이제 그림 80쪽에 그림 4.18을 볼 것 같으면은 이제 그 상대 위치의 개념이죠. 그래서 이제 어떤 관측점이 있는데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의 위치가 같지 않기 때문에 이 관측점의 위치를 관측하는데 A는 이제 요게 5로 관측하는데 B는 A보다 5만큼 뒤에 있으니까 B가 관측하는 거는 10을 관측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관측자 위치에 따라서 이 달라지는 상대 위치의 개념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제 81쪽에 보면은 그 맨 위에 이제 그림이 있죠. 여기를 보면은 이제 정지해 있는 거죠. 좀 전에처럼 이제 두 관측자가 정지해 있는 게 아니라 한 관측자는 이제 이동을 하고 있어요. 한 관측자는 정지해 있고, 그래서 여기 관측자 A는 정지해 있고 관측자 B는 이런 걸 이제 무빙 워크라 그러죠. 무빙 워크를 타고 이제 이렇게 이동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무빙 워크의 속도는 일정하게, 우리 무빙 워크가 일정하게 움직이니까, 그죠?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니까 그거 갖다 이제 V에 BA 이렇게 이제 해 놓은 거예요. 그랬을 때 이제 A란 관측자가 요 사람을 요걸 P라 그러는 거죠. 여기 P가 이제 관측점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A가 P를 봤을 때의 위치와 B가 P를 봤을 때의 위치는 다르다는 거죠. 눈으로 봐도 다르죠. 그죠? A가 본 위치와 B가 본 위치는 이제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A가 본 위치, A가 P를 본 위치는 B가 P를 본 위치에다가 이 무빙 워크가 움직이는 그거 속도 곱하기 시간만큼 이제 계속 변화를 하죠. 그죠? 그래서 이제 A가 P를 본 위치는 B가 P를 본 위치에다가 무빙 워크의 속도 곱하기 시간 한 거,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걸 양변을 미분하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미분이 되고 미분이 되고 요걸 이제 미분한 거예요. 요거를 이제 d, dt 이렇게 미분하면은 요건 일정한 속도라 그랬잖아요. 무빙 워크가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니까. 그래서 요건 상수니까 요거는 그냥 바깥으로 나가서 t를 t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1이 돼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A가 P를 관측하는 위치가 B가 P를 관측하는 위치와 달랐듯이 A가 P의 움직임을 관측하는 그 이 속도 벡터 또한 B가 P를 관측하는 속도 벡터에다가 요만큼의 차이가 난다는 거죠. 요만큼의 차이는 바로 이제 요 moving arc의 속도인데, 결국 그거 갖다 좀 뭐 좌표계적인 개념을 한다면은 일정한 속도 벡터로 운동하는 그런 이 좌표계의 이 속도만큼 그만큼 이제 더 추가가 된 그 속도를 이제 A는 관측한다 하는 거죠. 그러면은 가속도는 어떻게 될까요? 가속도의 경우는 그러면 그건 이제 한 번 더 미분해 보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미분하는 거죠. 한 번 더 미분하면 이제 똑같이 DDT에서 이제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데 좀 전에 이제 moving arc의 속도는 일정하게 움직였으니까 이 moving arc의 속도는 일정하기 때문에 그 시간에 대한 변화량은 0이다. 그렇게 해서 결국 이제 이게 0이 돼버리니까 이렇게 되는데, 속도의 변화량이라고 하는 것은 가속도니까 따라서 그 A가 P의 속도를 관측한 그 값과 B가 P의 속도를 관측한 그 값은 달랐죠, 이렇게. 그렇죠? 그렇지만 A가 P를 관측할 때 가속도와 B가 P를 관측할 때 가속도는 같다는 거죠. 이 이제 B가 A에 대해서 상대 속도 VBA로 이제 운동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 가속도는 같이 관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속도는 다르게 관측되지만 요 moving arc의 속도 또는 이제 B가 존재하고 있는 그 이 좌표계가 A에 대해서 등속도로 운동할 경우에 그 두 좌표계에서 관측하는 가속도는 같다는 거죠. 이제 그런 결론에 도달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정도까지 이제 하고, 그리고 아까 좀 전에 했던 그 이제 위치나 속도에 대한 그 관계식, 그게 이제 81쪽에 보면은 4.29식과 4.30식에 있죠. 그래서 그런 거 갖다 이제 갈릴레이 변환식이다 그렇게 부른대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쪽에 82쪽에 보면은 이제 예제 4.7에 강을 가로질러 가는 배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아까는 1차원적인 어떻게 보면 1차원적인 상대 속도의 모습을 보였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관계식이 1차원이라는 얘기가 아니고 관계식은 뭐 1차원을 넘어선 2차원, 3차원 뭐 다 적용될 수 있는 관계식이긴 했지만은 그 moving walk가 그냥 직진하는 거라서 그래서 그냥 이제 1차원의 경우에 이렇게 쉽게 우리가 그 의미를 이제 알아낼 수 있었는데 이 경우는 좀 이제 2차원이죠. 그래서 이제 그 의미를 요 그림을 보고서 이해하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요 R은 이제 이 강이에요. 강. R은 river고 B는 이제 보트예요. 그 다음에 E는 이제 지구, Earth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했냐 하면은 요 보트가 요 강의 한쪽 연안에서 다른 쪽 연안으로 이제 이 바로 수직 방향으로 이제 10km per hour라는 속도 벡터를 가지고 이제 출발을 했어요. 그게 이제 강에 대한 이 보트의 속도 벡터인 거죠. 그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이 강 건너 바로 이제 수직한 그 방향으로 10km per hour의 이 속도 벡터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런데 강물이 흐르잖아요. 이렇게. 강물이 흘러요. 그래서 강물의 흐름은 이 이제 이쪽 이 보트의 방향과 수직한 방향으로 이 5km per hour로 강물이 흐르는 거예요. 그러면 배는 지금 이렇게 출발했는데 그러면 배는 어떻게 가냐 하면 이제 이 지구에 대해서 이제 강물이 5m per sec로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지구는 정지해 있는 거죠. 그죠? 지구의 땅, 이 땅은 지금 이건 정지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정지해 있는 땅에 대해서 강이 5m, 5km per hour로 이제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배는 뭐냐면 배가 도착하는 거는 이 땅에 대해서 어떤 지점에 이제 도착할 거예요. 그랬을 때 결국 이제 요 땅에 대한 이 배의 속도 벡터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 강에 대한 배의 속도 벡터에다가 이 강에 대한 이 지구에 대한 땅에 대한 이 저 강의 속도 벡터를 더해준 그 벡터가 바로 이제 땅에 대한 보트의 속도 벡터가 돼서 실제로 강물이 이렇게 흐르는데 배가 이쪽 방향을 갖다가 향하고서 이런 속도를 냈지만은 강물의 속도 때문에 배가 향하는 방향은 이렇게 해서 여기에 도착하게 되죠. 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도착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이거는 볼 수가 있죠. 그런 거예요. 그렇게 돼서 이때 이제 과연 요 보트의 속도 벡터는 어떻게 되냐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이거는 두 벡터의 합성이니까 두 벡터를 더해주면 되는데 두 벡터가 서로 수직하니까 이거는 뭐 우리 직각삼각형에서의 그 이제 룰에 따르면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땅에 대한 이 보트의 속도는 결국은 이제 요 두 벡터를 더해주는데 서로 수직하기 때문에 이 배의 속도 벡터의 크기, 배의 속도 벡터의 크기는 이제 강물에 대한 속도 벡터의 크기의 제곱 더하기 이제 정지해 있는 지구에 대한 강물의 흐름 속도의 제곱을 이제 더해주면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요 배의 속도가 10이었고 강물의 흐름 속도가 5였으니까 square root 하면 11.2 이렇게 되고, 요 각도를 구해보면은 이거는 탄젠트 요거 10분의 5가 되죠. 그죠? 요게 이제 10이었으니까 10분의 5 해서 26.6도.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 배는 이 바로 여기서 바로 이쪽 마주 보이는 이제 반대편 선착장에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이만큼 이제 멀어져서 도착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그러면 제대로 가기 위해서 어떡하냐 하면은 이제 똑바로 가면은 이제 밑으로 흘러 내려가 버리잖아요. 그죠? 똑바로 가면 밑으로 흘러 내려가 버리니까 이제 어떻게 하냐 하면은 똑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거슬러서 비스듬하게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똑바로 갔더니 흘러 내려갔으니까 이제는 위 상류 쪽으로 이렇게 배 방향을 하다 상류 쪽으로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고 이제 그 크기는 똑같이 10으로 했어요. 아까 이제 이 직선 방향, 아까 이제 바로 수직한 방향으로 이제 이 배 속도가 10km per hour였는데, 그게 10km였는데, 이제는 저기 이 이 상류를 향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까 여기를 도착하고자 했는데 여기서 이제 상류를 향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가고 다음에 이제 강물이 이렇게 흐르니까는 이 두 벡터를 더하면은 배는 이렇게 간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걸 보면은 또 뭐 이쪽으로 가냐 하는 건데 그 의미가 아니고 여기서 이제 아까 마주보는 요 나루를 향해서 가는데 아까는 똑바로 갔더니 이 밑으로 흘러내려갔죠. 그러니까 이제는 똑바로 가지 않고 뱃머리를 상류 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가게 되면은 강물이 이렇게 이제 5km/h로 이렇게 아래로 밀어주니까 이제 배 속도 벡터는 실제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 선착장에 도착할 수 있는 거죠. 그럴 때에 요 배 속도 벡터의 크기가 얼마냐는 거죠. 그래서 배 속도 벡터의 크기는 이제는 아까는 빗변이 아니고, 그죠? 아까는 이렇게 이렇게 돼갖고 이런 빗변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똑바른 거죠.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요것이 이제 실제로 나타나는 이 정지해 있는 관측자가 관측하는 배 속도죠. 즉 땅에 대한 배의 속도가 되죠. 그렇게 해서 그때 땅에 대한 배의 속도는 요게 삼각형의 빗변이 되죠. 이제 그죠? 배 그 방향이 이제 이쪽으로 이제 상류 쪽으로 향한 그 배의 방향, 그 방향의 배가 나타내는 그 속도가 바로 이제 그 저기 VBR이 되는 것이고, 거기서 이제 요쪽은 VB 이제 VRE인데 VRE의 제곱을 빼야지만이 이제 요 이제 속도, 땅에 대한 그 보트의 속도 UB가 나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10 제곱에서 5 제곱을 빼니까는 이제 루트를 취하죠. 물론 그렇게 했더니 이제 8.66이 나왔다. 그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여기 그렇게 해서 여기 이제 요쪽으로 이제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제 이 10으로 이제 갈 때의 그 상황은 실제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바로 선착장을 마주 보면서 이제 이 팔로 가는 이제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렇게 되고 좀 전에 이제 이렇게 된 거, 똑바로 가고 이렇게 갈 때는 어떻게 되죠? 이쪽 방향으로, 즉 이제 선착장을 벗어난 방향으로 좀 전에 계산했더니 루트의 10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 해갖고서 11.2가 나왔죠. 그죠? 그래서 배 속도도 달라지는 거죠. 배 그 속도도 이렇게 이제 똑바로 갔을 때는 그 속도의 크기가 강물이 도와줘서 11.2가 되고, 이렇게 거슬러 올라갈 때는 이제 강물의 방해로 이제는 이제 똑바른 방향으로 8.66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이걸 마무리하면서 그럼 도대체 두 경우에 하나는 비스듬하게 10으로 갔고 하나는 똑바로 10으로 갔을 때 이제 그 반대편에 도달하는 그 이제 배는 어떤 배냐 하는 거죠. 어떤 배일 것 같으세요? 하나는 이쪽으로 이제 10을 했고 또 하나는 이렇게 10을 했죠. 그죠? 이쪽으로 10을 했는데 이렇게 밀어줘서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똑바르게 8.66이고 하나는 이쪽으로 10을 했는데 이게 5만큼 도와줘서 이렇게 가서 이게 11.2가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이쪽 수직 방향의 속도만 보면 되죠. 그죠? 예, 수직 방향 속도만 보면 되니까 첫 번째 케이스 앞에서 했던 그 이제 10으로 했을 때 10으로 하면은 요 강폭이 예를 들어 100이다. 근데 10이다. 그러면 뭐 저기 하여튼 저기 100 나누기 10 해서 하여튼 뭐 10분이면 10분 뭐 이렇게 이제 도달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죠? 근데 요거는 8.66이니까 100 나누기 8.66이 되니까 이제 10보다 더 커지죠. 그렇게 되니까 당연히 이제 이 이제 강 연안 쪽으로 이렇게 이 수직거리와 관련이 있는 속도 성분이 큰 이제 그런 경우가 이렇게 흘러내려갔지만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더 짧다는 거죠. 왜냐하면 수직 방향 성분이 더 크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 흘러내려가는 경우가 이 연안에, 이 반대편 연안에 이제 먼저 도달한다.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